보레지는 악음일신중 적현무진신 변제삼보전 일일무술에 옴바라미 옴바라미 옴바라미. 서타타가토 선이 삼시타타 파트라마 파라지탐 퍼라퉁기람 다라니나막 사르바부타 보디사트 베박 나모 삽타남 삼맥삼부타 고티남 사스라바카 상가남 나모로케 아르한타남 나모 서로타 반나남 나모 서쿠로타 가미남 나모 아나가미남 나모로케 삼약가타남 삼약프라티 반나남 나모 라트나트라야야 나모 바가바테 더르다 수라세나 버라하라 나라자야 다타가타야 아르하데 삼맥삼부타야 나모 바가바테 아미타바야 다타가타야 아르하데 삼맥삼부타야 나모 바가바테 악소바야 다타가타야 아르하데 삼맥삼부타야 나모 바가바테 바이사이 자구루바이 두라 버라바라자야 다타가타야 아르하데 삼맥삼부타야 나모 바가바테 삼푸서피타사렌드라라자야 다타가타야 아르하데 삼맥삼부타야 나모 바가바테 사카무나예 다타가타야 아르하데 삼맥삼부타야 나모 바가바테 라트나쿠스마 케투라자야 다타가타야 아르하테 삼맥삼부타야 나모 바가바테 타타가타 구라야 나모 바가바테 바드마 구라야 나모 바가바테 바즈라 구라야 나모 바가바테 마니구라야 나모 바가바테 가르자 구라야 나모 데바르시남 나모 시타비타 다라남 나모 시타비타 다라르시남 사파누라 사마르타남 나모 버라흐마네 나모 인드라야 나모 바가바테 루드라야 우마바티 사헤야야 나모 나라야나 약선미사헤야야 밤참마하무드라 나마 사쿠로타야 나모 마카라야 트리푸라나가라 비드라파나카라야 아디묵타카스마사나바시니 마트르가나 나마스쿠로타야 에보나마스쿠로타 바이만바가바타 스타타가토 선이삼 시타타 파트람 나마파라시타 퍼라퉁기람 사르바데바 나마스쿠로탐 사르바 데베바 포지탐 사르바 데베스차 파리 파리탐 사르바 부타그라하 니그라 하카림 바라비다 제다나카림 도남 타남 사트바남 다마캄 두스타남 니바라니 마카라머루투 버라사마나카림 사르바반다나 먹사나카림 사르바두스타두스바프나니바라님 자투라시티남 그라사스라남 비드밤사나카림 아스타빔사티남 낙사트라남 버라사다나카림 아스타남 마그라남 비드밤사나카림 사르바사트루니바라님 고람두스바퍼나남차나사님 비사사스트라 아그니 우다카우트라니 아빠라지타고라 마찬남마 디퍼탐마 대잠마 서베탐 저바라 마하바라 서리야 판다라 바시니 마라타라 보르쿠딤 체바잠 바저라 마레띠 비스루탄 파드마크마 바저라 지어바차 마라 제바 바라이다 바저라 단디 비사라차 산타바이데아 보지타 사이미루바마하 서베타 라타라마바라 아파라 저바라 상카라 제바 바저라 코마리 고란다리 바저라 스타차 마비다 타타캄차나 마리카 고순바라 다나 제바 바이로차나 고다로토 선이 사비저름 바마나차 바저라 카나카 버라 바로차나 바저라 둔디차 서베타차 카마락사 사시프라바 이테테 무드르가나 사르베락상 고르반투 맘마샤 옴니시가나 버라사스 타타가토 선이사 음부름 잠바나 음부름 스탐바나 음부름 모아나 음부름 마타나 음부름 바라비다 사맥사나카 음부름 사르바도 스타남 스탐바나카라 음부름 사르바약사락사 사그라하나 미드밤사나카라 음부름 자뚜라시티남 그라사스라남 비드밤사나카라 음부름 아스타빔사티남 낙사트라남 버라사다나카라 음부름 아스타남 마그라남 비드바사나카라 락사락사 만바가밤 스타타가토 선이사 마퍼라 둥기레 마사스라 부제사스라 시르사이고티사타사스라 네트레 아뱀다저바리 다나타나카 마바저로다라 더리 부마나만다라 엄서바스티루바바투마마라자바야 조라바야 아그니바야 우다카바야 비사바야 사스트라바야 바라차크라바야 부르빅사바야 아사니바야 아카라머로트바야 다라니부미 간파바야 오루카파타바야 라자단다바야 나가바야 비두바야 서프라니바야 약사그라하 약사사그라 버레타그라 비사차그라 부타그라 군반다그라 부타나그라 가타부타나그라 스칸다그라 파스마라그라 움만다그라 자야그라 레바티그라 우자하리냐 가르바하리냐 자타하리냐 지비타하리냐 루디라하리냐 바사하리냐 맘사하리냐 메다하리냐 마자하리냐 반타하리냐 수차하리냐 지차하리냐 대삼사르 배삼사르바그라남 비담 친다야미 기라야미 바리워라자카 거루탐비담 진다야미 기라야미 다카다키니 거루탐비담 진다야미 기라야미 마파스파티루드라 거루탐비담 진다야미 기라야미 다트바가루다 사에야 거루탐비담 진다야미 기라야미 마카라마트르가나 거루탐비담 진다야미 기라야미 카파리카 거루탐비담 진다야미 기라야미 자야카라 마두카라 사르바르타 사다나 거루탐비담 진다야미 기라야미 자투르바기니 거로탐비담 친다야미 기라야미 버링그리티카난디케스 바라가나바티사에야 거로탐비담 친다야미 기라야미 나그라스나마나 거로탐비담 친다야미 기라야미 아르한타 거로탐비담 친다야미 기라야미 비타라가 거로탐비담 친다야미 기라야미 바즈라바니 거로탐비담 친다야미 기라야미 브라흐마 거로탐 루드라 거로탐 나라야나 거로탐비담 친다야미 기라야미 바즈라바니 고야가티 바티 거로탐비담 친다야미 기라야미 락사락사 만바가바 시타타 파트레 아시타 나라르카 버라바스 부타비카 시타타 파트레 저바라 저바라 다카다카 비다카 비다카 다라다라 비다라 비다라 친다 신다 빈다 빈다 혼문 파트 파트 서바 해 파트 아무가야 파트 아프라디아타야 파트 바라바라다야 파트 아수라 비드라 바카야 파트 사르바 데베마 파트 사르바 나게마 파트 사르바 약세마 파트 사르바 락사세마 파트 사르바 가루데마 파트 사르바 간다르베마 파트 사르바 수레마 파트 사르바 긴다레마 파트 사르바 마오라게마 파트 사르바 붓데마 파트 사르바 비사체마 파트 사르바 쿤반데마 파트 사르바 부타네마 파트 사르바 가타부타네마 파트 사르바 두루랑기테마 파트 사르바 두스퍼레 히테마 파터 사르바 저바레마 파터 사르바 아파스마레마 파터 사르바 스라마네마 파터 사르바 티러티케마 파터 사르바 음맘데마 파터 사르바 비타차레마 파터 자야카라 마두카라 사르바르 사타게보 비타차레마 파터 자투르바기니마 파터 바즈라 코마리 쿠란다리 비타라제마 파터 마 버라 둥기레마 파터 바즈라 상카라야 버라 둥기라라자야 파터 마카라야 마트르가라나마 서쿠러타야 파터 인드라야 파터 버라흐미니에 파터 루드라야 파터 비스나비에 파터 비스네비에 파터 버라흐미에 파터 아그니에 파터 마카리에 파터 로드리에 파터 가라단디에 파터 아인드리에 파터 마트리에 파터 자문디에 파터 가라라트리에 파터 가파리에 파터 아디묵토 카스마사나 바시니에 파터 예케치타 사트 바바마 두스타 치타 바파치타 로드라 치타 비드바이사 치타 아마이트라 치타 우드파다얀티 기라얀티 만트라얀티 자판티 조안티 우자하라 가르바하라 루디라하라 맘사하라 메다하라 마자하라 바사하라 자타하라 지비타라 마랴하라 바라하라 간다하라 부스파라 바라하라 사샤하라 파파지타 두스타지타 대바그라 나가그라 약사그라 락사사그라 아수라그라 가루나그라 김다라그라 마오라가그라 버레타그라 비사차그라 부타그라 부타나그라 가타부타나그라 쿰반다그라 스칸다그라 운만다그라 자야그라 파스마라그라 다카다키니그라 레바티그라 자미카그라 사쿠니그라 난디카그라 람비카그라 칸타바니그라 저바라 에카이카 더바이티야카 더레티야카 자투로타카 니타저바라 비사마저바라 바티카 바이티카 서레서미카 산티바티카 사르바 저바라 시로로디 아르다바베타카 아로차카 악시로감 무가르감 허르드르감 가라 가르나소람 단다소람 허르다야소람 마르마소람 파라서바소람 버러스타소람 무다라소람 가티소람 바스티소람 장가소람 하스타소람 파다소람 사르방가 버라퉁가소람 부타베타다 다카다키니 저바라다도로 간도키티 바로타바이 사로파로 하린가 소사트라 사가라 비사여가 은이우다카 마라베라 간타라 카르무루트 트라이 무카트라이 라타카 버르스치카 사르파나 쿠라시마 바그라 릭세 타라 릭세 차마라 지비베 대삼사르베 삼시타타 파트라 마바저로서니 삼마 버라 둥기람 야바드바 다사요자나 반타레나 사마반당 가로미 대사반당 가로미 바라비당 가로미 대저반당 가로미 아스타반당 가로미 바다반당 가로미 사르반가 버라 둥가반당 가로미 타다타 옴마나레 아나레 비사다 비사다 반다 반다 반다니 반다니 바이라 바즈라파니 바트 음보름 바트스바 나모스타타가타야 수가타야 아르아테 삼맥삼붓다야 시담투 반트라 바다스바.